나와.
안녕.
아니, 수건 꺼내기 더 하자. 응? 아빠 출근했어요.
<laughs> 스딩이 와봐. 누구 또 들어왔다. 밖에서 들어왔어. 어? 멍멍이다. <laughs> 재도전. 조심조심. 그렇지. 그쪽 발부터지. 그치? 아이고, 잘했어요. <laughs> 아이고, 똑똑해요. 얘네. 자, 그렇지. 거꾸로. 어우, 이제 너무 잘한다. 이제 너무너무 잘한다, 얘네. 너무 잘한다. 응? 치치다. 자.
우와, 엄청 큰 책이에요. 다쳐요. 음? <laughs> 응? 오이자, 그치. 뒷다리부터 내려가야지. 야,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응? 아. <laughs> 이야! <laughs> 문 열기.
오, 잘했어. 할머니 왔어요. <laughs> 할머니 왔어요.
어머니.
<laughs>
아이고 예뻐. 어떻게 박수를 그렇게 이렇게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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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꿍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아이고 예뻐. 어떻게 그렇게 조심스럽게 내리고. 어이? 어이? 할머니 왔어요.
엄마 이거 엄마 선물 샀어.
어?
엄마 선물 어제 샀어.
아이고, 내 선물은 뭘.
이거 신발 내 거 되게 편하잖아.
네 거 제일 편하지.
이거 엄마도 신어라. 이거 사이즈가 엄마 나랑 똑같지?
240.
아, 235야 엄마.
나 35 신는데 볼이 좁은 건 40이네.
이거 한번 이거 볼이 큰 거거든? 한번 신어봐.
어, 그래.
아니면 바꾸게.
엄마야, 나도 이거 있잖아. 검은색 살라고 맨날 검색했었는데.
이게 너무 좋아. 엄마 검은색 운동화 있네.
어, 아니, 저거는 이제 봄, 가을로, 봄, 저게 여름, 응?
근데 이게 진짜 편해. 나 그래서 이것만 사.
이 겨울 거 맞지?
아, 그런 건 아니야. 그냥 워킹화야.
아,
안에 그냥. 근데 나 이 운동화가 진짜 편해.
유발이 편하다 카더라. 제 얘기 카던데.
이거 근데 뉴발 중에서도 얘가 이제 볼이 넓은 거거든?
어. 아유, thank you, thank you. 나 안 그래도 이거 살라고 아울렛에 전부째 갔더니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
응. 어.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인터넷 검색해도 마음에 드는 거 없고. 아, 235 볼이 편해야 돼.
한번 신어봐. 사이즈 맞나? 아니면 바꾸게. 저번에 엄마 신발 내가 신어보니까 나랑 사이즈가 맞던데?
좋네. 뒤에 조금 있고. 내가 이거 두꺼운 양말 신었거든.
아, 그래?
응.
뭐 작거나 크거나 하지 않아?
여기도 여유 있네.
아, 그러면 맞아? 괜찮아?
어, 안 바꿔도 돼.
안 바꿔도 돼? 바꾸려면 이번 주에 가서 바꿔야 돼, 내가.
아니, 안 바꿔도 돼. 이거 내가 한번 걸어볼게.
딱 맞아? 그래. 이게 진짜 편해. 이 신발이.
어우, 진짜 편하다 그래. 볼에 찡기는 것도 없고.
그래, 나도 이것만 신어, 그래서.
여기도 편하고, 여기도 편하고.
어, 어.
여기도, 또 이거 겨울 양말 신고 왔거든?
사이즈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지금 말해야 돼.
아니, 안 불편해. 이것도 240 같다고.
딱 확실해? 확실해?
진짜야.
알았어. 그럼.
Thank you, thank you. 이거 비싼데, 뉴발.
응. 아니야. 이거 안 비싸. 안 비싸고 편해서 난 저것만 사잖아.
뉴발 세일해도 11만 얼마 하던데.
아니야, 이건 그냥 10만 9천 원이야. 그냥도.
그러니까, 아유, 비싼 거 샀네.
아니야, 뭐가 비싸.
나 저거 13만 원 얼마 주고 나이키, 저 할머니가 사준 거야, 지금.
엥? 뉴발 사. 뉴발이 짱이야.
아, 이쁘다.
응. 약간 남색이야, 이게.
이거, 어머, 고맙다.
응.
나 안 그래도 운동화 필요했는데.
아윤아.
고마워요.
아윤이가 소외됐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예쁘다.
아윤이 잘 자고 일어났어요.
Thank you, thank you. 신발 디자인도 아주 좋다.
응.
예쁘다.
하나, 둘. 아연이 이봐, 이제 한 손 잡고 걷는다?
어?
한 손만 잡고도 걸어. 아연이. 이것 봐.
아이고 예뻐라.
하나, 둘.
할머니 손 씻었다. 귀여워. 입 좀 봐.
양손 잡으면 더 잘 걷지요.
너무 예뻐 미치겠다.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아이고 예뻐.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아이고 요거 요거.
이제 수면조끼 입고 자도 땀 안 흘려.
어 그래?
추워, 이제.
<laughs> 아이고 정주 할머니가 네 사진 보더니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이쁘고 조심스럽냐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
하나, 둘.
크게 될 인물이래.
얘 왜 이렇게 잘 걸어?
<laughs>
피곤해하지도 않고. 아이고, 잘했어, 아연이.
아, 자, 아이고 이뻐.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한번 해줘. 아이고 이거 귀여워 죽겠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할머니 하이파이브.
지금 치치한테 정신 팔렸어.
아, 하이파이브 이쪽 손으로. 아, 이쪽 손으로 하이파이브 하는 거라고. 내 왼쪽 손으로 하이파이브. 아, 오른손으로 하는 거야.
이야, 아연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미치겠어요. 네, 돌 때까지 잘 컸다고 축하하는 의미로 살아가면서 무병장수해라.
얘는 그냥 텀블러 갖고 싶어가지고 이것만 보고 있는데.
응. 저는 이거야, 이거.
아연이, 아연이 무병장수. 예, 텀블러 치워. 자, 아연이
무병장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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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병장수 하세요.
무병장수 하세요. 무병장수 하세요, 아연. 아연씨, 무병장수 하세요.
아이고, 무병장수, 무병장수 하세요.
외할머니한테 그거 사진 찍어서 보내주자.
자, 자, 이거 봐. 유나, 무병장수 하세요. 할머니가 줄게, 할머니가 줄게. 자, 이리 와봐.
응.
무병장수. 자, 할머니가 줄게. 자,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자,
카메라가 더럽다.
자, 자, 할머니가 줄게. 자, 자, 무병장수. 무병장수 하세요. 자, 무병장수.
아윤이,
아이고, 좋아요. 요, 자, 무병장수. 자, 무병장수.
아윤이 짝짝꿍 박수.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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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그거 그냥 줘봐.
자, 자, 자. 무병장수. <laughs> 귀엽다.
귀여워. 응?
아이, 예뻐. 자, 여긴, 자, 윤희, 자. 야!
아윤이. 아니, 그냥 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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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냥 줘.
자.
비닐 줘.
아이고, 이거 좋아요.
2달러.
어?
2달러. 행운의 2달러.
행운의 2달러. 그래, 맞아.
다 꺼내.
꺼내는 걸 좋아하더라고. 꺼내는 거를.
안 돼! 야, 그걸 왜 가져가?
유키 이빨 뽑은 거. 유키 유치 뽑은 거. 이것도 모아두고 있어. 할머니 편지. 아, 엄마가 편지 쓴 거다.
할머니 편지? 아, 이거? 나도 이런 거 쪽지 다 모아놨는데.
응. 아니나.
아윤이가 보니까 이렇게 뭐 꺼내는 거 좋아하더라.
맞아.
뭐 이만큼 있는데 종이 꺼내는 거, 뭘 꺼내는 거.
이제 목을 이거 빼줘도 돼.
하루 종일 꺼내는 거. 이제 다 풀어?
응.
이제 빼?
응.
아, 뺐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잘 걸어?
하나, 둘. 거의 지지 안 하고 있어. 둘. 하나, 둘. 멍멍이 지나고. 하나, 둘. 하나, 둘. 푸딩이도 지나고. 둘. 하나, 야, 저기서 여기까지 걸어왔어, 아연이. 거실에서.
아니야, 쉬어, 쉬어.
아니야. 끝까지 달려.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요. 쉬어. 앉으세요. 살살살. 아니래. 끝까지 갈 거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야, 야, 얘 뭐 그냥 계속 걷겠는데? 하나, 둘.
둘레길 가.
그건 아니야. 아이고, 나는 안 힘들어? 엄마 힘들어. 양손 잡아주면 이제 더 잘 걸어. 아예 그냥, 그지? 아예 다르지?